안녕하세요. 마틴캐럿 김유정 프로입니다. 지난 일 탄 그립편 다들 연습 많이 해보셨나요? 올바른 그립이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는 그립과 함께 스윙의 기본이 되는 어드레스, 즉 준비 자세를 함께 배워볼 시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를 단순히 공 앞에 그냥 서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어드레스가 만약 잘못된다면 아무리 좋은 스윙을 하더라도 공을 정확히 맞힐 수는 없습니다. 오늘 그래서 완벽한 어드레스의 모든 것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드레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, 먼저 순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발부터 벌리고 자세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 몸의 균형과 공과의 거리가 매번 달라지게 되는데요. 제가 알려드리는 그 순서만 기억하시면요, 항상 일관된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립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고요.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채 끝이 배꼽을 향하도록 손목 각도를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허리가 아닌 엉덩이 뒤쪽 고관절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숙여줍니다. 허리를 굽히게 되면 척추에 무리가 가고 부상의 원인이 되게 되겠죠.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상체를 숙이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이때 무릎은 자연스럽게 살짝만 구부려주세요. 상체 각도를 이렇게 만들었다면요. 이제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공을 향해 함께 걸어갑니다. 보통 헤드 사이즈 기준으로 세 개가 놓는 자리가 제일 좋은데요. 그 다음에 헤드를 놓는데 헤드의 정중앙 sweet spot을 공 바로 뒤에 함께 놓아줍니다. 이게 나와 공 사이의 가장 이상적인 거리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이제 마지막인데요. 발을 벌려서 스탠스를 잡습니다. 스탠스의 너비는요, 내 어깨 너비가 기준입니다. 만약 너무 넓으면요, 몸의 회전이 막히게 되고요. 너무 좁으면 몸이 흔들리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양발 안쪽 선이 어깨 선과 일치한다고 생각하면 가장 안정적입니다. 자, 이제 공의 위치를 정해줘야 됩니다. 모든 샷의 기본이 되는 공의 위치는요, 바로 왼발의 뒤꿈치 안쪽 선입니다. 이 위치에 공을 둬야지 클럽이 가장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 체중은 어느 한쪽에 쏠리지 않도록 양발에 오 대 오로 고르게 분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흔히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가 뭐냐면요. 무릎을 너무 많이 굽혀서요. 마치 의자에 앉는 것처럼 이렇게 주저앉는 자세입니다. 이렇게 되면 스윙을 하게 될 때 일어서면서 윗부분을 치게 되는 토핑이 발생하기 쉽습니다. 공의 윗부분을 치지 않으려면 항상 엉덩이를 높게 유지하고 무릎은 살짝만 굽힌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또 공과의 거리가 너무 멀거나 또 너무 가까워도 정확한 타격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아까 알려드린 이 세 가지, 세 개의 거리를 유지하는 방법은요. 어드레스를 한 후에 오른손은 그립에서 살짝 놓아보는 겁니다. 손이 아래로 툭 떨어져서 자연스럽게 원래 위치로 돌아온다면 가장 이상적인 거리입니다. 그럼 최종으로 오늘 배운 자세, 어드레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상체를 먼저 숙여서 그 각을 만들어주고요. 둘째는 그대로 걸어 들어가서 헤드 세 개가 맞는지 체크한 다음에 헤드를 공 뒤에 놓아줍니다. 셋째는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주는 겁니다. 공 위치는 왼발의 뒤꿈치 안쪽, 이 체중은 오 대 오로 왼발과 오른발을 분대해줍니다. 오늘 배웠던 이 순서와 포인트만 기억해 보시면요. 여러분도 항상 프로처럼 일관되고 또 안정적인 어드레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집에서 클럽 없이도요, 거울을 보면서 꼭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스윙의 첫 단추죠. 테이크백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텐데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 스윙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